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s there even such a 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희입니다. 그리고 제가 월요일부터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월요일에 갑자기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걱정돼가지고 이틀간 자가격리하고 <laughs> 저희 센터는 아직도 휴관 중이고요. 여튼 여러분, 간만에 오 일 브이로그, 오늘은 월화 쉬었으니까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할 거예요. 저의 오 일 브이로그 함께 따라가시죠. 와, 뭐야, 슬리퍼 신고 나왔어. 운동하면서 이 노래를 들어야겠어요. 물, 스트랩, 운동화, 준비 끝!
I've been loving everything you are. Your eyes alone are the brightest stars. I could set you all night, just drinking in your sunlight. Get me in love tonight. You put all the stars in my eyes. Can we love tonight? You tell me I light up the whole sky. Can we love tonight? You put all the stars in my eyes. Can we love tonight? You tell me I light up the whole sky.
일단 이번 주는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웜업을 좀 하고 다음 주부터 아주 적극적인 기랑 오늘은 등, 등 운동, 등 운동을 해볼 겁니다.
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 wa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Honey, I'm a perfect. Honey, I'm a perfect.
이제 유산소까지 끝나서 <clears throat> 집에서 저녁을, 오늘은 식사를 챙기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집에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일단 저는 어제 감자를 좀 삶아 놓은 게 있어서 감자를 좀 굽고 저희 집 냉동고를 <laughs> 따단! 이 운동하시는 분들이면은 좀 공감하실 것 같은 냉동고의 상태? 이거는 보시면 다 닭가슴살 백 그램이에요. 제가 지훈이 닭주스 할 때 갈아 먹으라고 일일이 다 삶아서 백 그램씩 소분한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한 이 킬로그램씩 삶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이렇게 켜켜이 그냥 닭가슴살 백 그램짜리들. 그리고 오늘은 저 소떡소떡 먹을 거거든요. 이거 잘 꺼내야 돼. 와, 이렇게 닭가슴살 소떡소떡. 아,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밥을 준비했어요. 음, 근데 소세지는 닭가슴살 소세지예요. 맛있다. 떡이 진짜 떡 쫀득쫀득. 요즘 살이 쪄가지고 코로나 휴관 때문에 확진자가 되었어요. 음. 이렇게 또 깨끗하게 다 먹고 저는 이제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얼굴 왜 이렇게 빨갛지? 나 <laughs> 열이 있나? 이거 단데 왜 나트륨 이렇게 육백팔십사나 되지? 사백십사 칼로리? 여러분, 오늘도 혼자 이렇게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지훈이랑 일반식 끼니를 한 끼 먹고, 요즘엔 계속 늦잠 자가지고 아점 한 끼 먹고, 그리고 이제 운동 끝나고 한 끼 먹고, 아무튼 이제 다음 주부터 유희킴 다이어트 챌린지도 시작하고 그래가지고 페이스 아이디 <laughs> 결제 완료. 이렇게 저의 간식을 준비를 했어요. 프로틴바 사 종, 그리고 프로틴 너츠 바나나 한 박스 이렇게 사서 제가 다음 주에 식단할 때 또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집에 가야겠네요. 너무 힘들다. 유자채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한 한 달 빡시게 해서 음, 사진도 찍어야 되고 제가 너무 계속 살쪄 있으니까 이 슬로우 워터의 당위성이 <laughs> 무너지는 것 같아서 제가 다이어트 성공을 슬로우 워터로 해가지고 여러분께 이런 이런 방법을 해보니까 무리 가지 않고 좋더라 이런 것들 알려드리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요일날 이제 피아노 학원 가야 돼서 연습해요. 연습을 합니다. 처음 배워서 사 주, 사 주 걸려서 이제 코드를 읽고 조금 꾸밀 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저는 운동을 나왔는데 지금 센터 운동하는 데를 조금 데피고 있어요. 추우니까. <laughs> 그리고 오늘 아침은 아몬드 플레이크에다가 프로틴바 하나 부셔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먹었어요. 사진. 이제 센터가 데펴지면 제 운동을 좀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영상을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유희킴 다이어트 챌린지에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뭔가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얼른 코로나가 종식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I've been loving everything you are. Your eyes alone are the brightest stars. I could set you all night, just drinking in your sunlight. Get me in love tonight. You put all the stars in my eyes. Can We love tonight? You tell me I light up the whole sky. Can we love tonight? You put all the stars in my eyes. Can we love tonight? You tell me I light up the whole sky.
지윤이 생일이 월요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 장 보러 엄마랑 갈 겁니다. 오늘 운동도 하고 유다틀 촬영도 하느라고 지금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운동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이제 피아노 수업하러 왔는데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레슨 받아서 지금 사 주 동안 코드, 반주 코드 배웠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피아노 해보는 첫날이에요. 선생님은 쑥스러우니까 <laughs> 여기 잘 숨겨놓고 <laughs> 이거 하면서 노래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요일날 이제 피아노 학원 가야 돼서 연습해요. 연습을 합니다. <laughs> 저 지금 엉덩이에 땀 났어요. <laughs> 너무 긴장해서. 한 달 동안 이제 저희 혜정 선생님과 피아노를 이렇게 코드를 열심히 배워봤는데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악보를 보면 위에 영어가 써있잖아요, 여러분. 그 영어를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해서 여기에 노래까지 부를 수 있을 때까지 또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언젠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진짜 땀이 계속 나는데 <laughs> 진짜 너무 긴장해, 너무 긴장해서 온몸에 땀이 막 줄줄.
네, 별로 안 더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저는 이제 피아노 레슨을 마치고 지훈이 생파의 현장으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